최진봉의 시사포커스, 성공회대 최진봉 교수와 함께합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사칠 재보궐선거 결과 뭐 여당이 참패했는데 이번 선거 결과 총평부터 먼저 해주시죠.
예. 뭐 이번 선거는 그러니까 민주당, 그러니까 집권 여당에 대한 심판이라고 볼 수 있죠.
네.
국민들이 집권 여당이 실망, 실망한 부분, 또 집권 여당이 제대로 정책을 추진하지 못한 부분에 대한 회초리를 때렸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결국 이제 그 뭐 여러 가지 이슈들도 있었고 여러 가지 의혹들도 있었지만 결국은 그런 것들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정권 심판론이라고 하는 프레임, 선거에서 이 프레임이 어, 선거판에 일정 부분 영향을 미치는 바람에 결국 이런 결과가 나왔다. 결국은 뭐 민주당에 실망한 어떤 유권자들, 그 유권자들이 이번엔 좀 민주당이 정신 차리도 혼을 내야 되겠다. 이러한 그 프레임이로, 그러니까 그걸 이제 국정 실패 또는 뭐 정권 심판 이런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정권 심판이라고 하는 큰 어떤 흐름 자체가 선거 전체의 이제 주류가 됐고, 그래서 다른 이슈들은 사실 그 이슈에 가려지고 막혀져서 더 이상 그 영향을 못 미치는 구조가 됐다.
네.
그래서 결국 저는 이번 선거는 민주당에 대한 국민의 심판, 뭐 이렇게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음. 어, 일주일 전부터는 여론조사 결과가 공포가 금지됐었잖아요.
예, 그랬죠.
그때 막판 뒤집기 가능할까? 어렵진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물론 어렵겠지만 불가능한 건 아니다라고 하셨었는데 뭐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가장 핵심적인 패인 뭐로 보세요?
예, 그랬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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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기본적으로 그 프레임 자체를 넘어서지 못한 거죠.
네. 어, 프레임, 네.
그러니까 예, 민주당 입장에서는 사실 LH 사태, LH 사태 전만 해도 사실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박영선 후보하고 다른 후보들 간의 가, 접전이었어요.
네.
근데 LH 사태 터지고 나서 여론조사가 완전히 그 한쪽으로 치우치는, 그러니까 국민의힘 쪽에 더 유리한 여론조사 결과가 계속 나왔잖아요.
네.
그게 전혀 바뀌질 않았거든요. 그럼 결국 LH 사태가 엄청난 촉매제 역할을 했다고 저는 봅니다.
음.
기본적으로 물론 LH 사태 전에도 민주당의 정책이나 아니면 추진하는 여러 가지 그 정책들에 실망한 부분들이 있었는데, 그게 이제 공정과 정의라고 하는 단어로 정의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게 LH 사태가 터지면서 촉매제가 돼서 엄청나게 이제 폭발력을 가지게 된 거죠. 그래서 사실 이제 그 넘어설 수 있었다고 제가 예측했던 것은 두 가지 점이에요. 하나는 인물론으로 이게 전환 가능할 거냐 문제.
네.
그러니까 프레임, 선거 프레임이 국정, 정, 정권 심판론 이 프레임이 인물론으로 넘어서, 넘어가게 되면 프레임 자체가 그럼 박영선 대 오세훈 이렇게 이제 어, 대결 구도가 되면 인물을 따지게 되면 저는 충분히 이건 접전으로 갔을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네.
두 번째, 오세훈 후보나 바, 어, 어, 그 박형준, 오세훈 후보나 박형준 후보에 대한 여러 가지 의혹들이 나왔었잖아요.
네.
근데 이런 의혹들이 사실은 정권 심판론이라고 하는 큰 흐름에서 별로 힘을 받지 못했어요.
음.
영향을 못 미쳤다는 말씀 드리는 겁니다.
네.
그래서 제가 전제했던 것은 어, 첫째는 아까 말씀드린 인물론으로 어, 선거 프레임이 바뀌는 거, 두 번째는 이런 의혹들에 대해서 어, 사람들 관심을 갖게 되고 그것이 결국은 선거에 영향을 미치는 상황, 이 상황이 전제됐다고 하면 접전으로 갔었을 텐데 정권 심판이라고 하는 큰 흐름이 너무 컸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요소가 전혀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 상황까지 와서 이런 경우가 나왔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결국에는 정부에 대한 심판이 먹힌 거다 이런 말씀이신데요. 사칠 재보궐선거 참패 책임을 지고 더불어민주당 지도부는 전원 사퇴를 했죠.
예.
민주당은 비상대책위원회 체제로 전환하는 동시에 십육 일에 원내대표 선거, 또 다음 달 이 일에는 당대표를 뽑는 전당대회를 치르기로 했는데 향후에 민주당 어떤 변화가 좀 필요하다고 보세요?
예, 그렇죠. 예. 뭐 일단 정책적 변화도 필요하다고 봐요. 물론 이제 지도부를 바꾸는 것도 중요하죠. 인적 쇄신을 통해서 변화를 추구한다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걸로 끝나서는 안 되고 지금까지 추진했던 정책들을 다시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다. 결국 떠나간 이십, 삼십 대, 지금 현재 뭐 가장 원래 이제 그 육십 대에서는 어 국민의힘 지지율이 원래 높았기 때문에 그 부분은 뭐 그렇게 간다 하더라도 이십, 삼십 대가 돌아선 건 상당히 아픈 부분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민주당 이십, 삼십 대의 어떤 바램이나 요구를 제대로 반영하지 못했다는 증거인 것이거든요.
음.
근데 이 부분들을 바로잡지 않으면 결국은 대선이나 이런 다른 다음 선거에도 상당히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 결국 정책적으로 이공삼 대가 뭘 요구하고 있냐 하는 부분에서 다시 한번 검토하고 지금까지 추진했던 정책들을 어떻게 할 거냐 하는 부분에서 어, 깊이 고민해 봐야 된다.
음.
정책적 전환도 필요하고요.
네.
또 하나는 추진하는 과정에 언론이나 아니면 야당의 반대에 부딪히거나 뭐 이게 충돌이 되면서 추진이 좀 더디 가는 부분도 있었거든요. 뭐 예컨대 이해충돌 방지법 같은 경우에요.
네.
이건 야당은 반대했죠. 물론 이해충돌 방지법의 여러 가지 세부적 요소들을 가지고 반대했는데 이거는 젊은 세대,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젊은 세대 같은 경우는 이건 백팔십 석이나 되는 의석을 가지고 밀어붙여서 통과시켰어야 된다.
음.
그러니까 국회의원들이 자기들 밥그릇 챙기기라고 하는 비판을 면치 못하는 게 이해충돌 방지법인데 이것만 통과가 안 됐어요, 사실.
네.
LH 사태 터지고 나서도 좀 더 과감하게 적극적으로 쇄신하고 개혁할 수 있는 법안들은 반대가 있더라도 어, 백팔십 석이나 준 국민들의 그런 여망을 받들어서 강력하게 추진을 했어야 되는데 이, 이 눈치 저 눈치 보면서 그걸 추진하지 못하는 바람에 결국 이거는 국민들한테 어, 지지도 못 얻고 또 특히 이공삼 이공삼공 세대처럼 공정과 정의라고 하는 화두에 관심이 많은 세대에 어, 부응하지 못하는 그런 어정쩡한 모습을 보여준 것이 결국은 어, 이런 사태를 몰고 왔으니 결국 그런 부분의 변화가 필요하다.
음.
즉 제도적으로 이공삼공의 어떤 그 여망이나 의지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반영하지 못한 부분은 바꿔야 되겠지만 원래 지금 추진했던 제도 중에도 확실하고 명확하게 추진해서 통과시키지 못한 부분도 과감하게 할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어, 이공삼공 말씀을 하셨는데 오늘 민주당 이공삼공 초선 의원들이 입장문을 또 발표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민주당의 착각과 오판이 이번 선거의 결과를 가져왔다 이렇게 했는데 목소리를 내는 경우가 드물었잖아요.
그랬었죠. 사실 이제 왜냐면 그전까지는 계속 승리를 해왔잖아요. 지금 이제 뭐 이번이 어찌 보면 최근 한 사, 오 년간의 처음 패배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뭐랄까요. 그 뭐 오만이라고도 할 수도 있겠죠. 그런 부분이 일정 부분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네.
뭘 해도 우리를 지지해준다, 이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자기 반성이 들어갔다고 보고 저는 필요하다고 봅니다.
음.
그런 부분이.
네.
그래서 이번 선거의 결과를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어, 민주당이 그 지금까지 계속 국민들은 뭐 그 민주당을 지지한다라고 하는 그런 착각과 오만에서 벗어나야 돼요. 그건 뭐 당연히 저는 동의하고요. 그래서 이 이번 선거의 실패도 물론 민주당 일부 일부에서는 또 이게 언론 탓이다 아니면 이런 얘기를 하죠. 물론 그런 부분이 전혀 없다고 저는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탓을 하기 전에 일단 자신부터 돌아봐야 되는 상황이 됐다, 이제는.
음.
그렇지 않으면 남을 탓해가지고 해결될 수 있는 문제가 저는 아니라고 봐요. 기본적으로.
네.
그래서 정권 심판론 이런 프레임이 전체를 뒤덮었고 언론도 어쨌든 지형적으로 봐서 보수 야당에 좀 유리한 쪽으로 간 것도 분명히 저는 있다고 보지만 그걸 탓해가지고 해결된 문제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지금은 민주당 스스로가 변화를 하지 않으면 다시 국민들의 마음을 얻기는 어려운 상황이 됐기 때문에 이런 그 이공삼공 세대에 대표하는 국회의원들의 목소리도 좀 경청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국민의힘은 반대로 상당히 고무적인 분위기일 것 같아요. 일 년 전 총선하고 완전 반대되는 결과를 얻었으니까요.
예.
주호영 원내대표가 백신 국조라는 명제를 꺼내들었고 LH 특검도 요구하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뭐 LH 특검 같은 경우는 잘 아시는 것처럼 이미 합의가 된 상태잖아요.
네네.
특검 하는 것에는 합의를 했어요. 물론 디테일한 부분에 대해서 지금 가장 논란이 된 게 청와대를 포함시키느냐 마느냐의 문제인 것 같은데 그 부분은 저는 민주당과 여러 가지 합의를 통해서 이루어질 거라고 봅니다.
네.
뭐 민주당 입장에서 어쨌든 민주당이든 국민의힘이든 특검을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이거는 뭐 안 하면 안 된다고 저도 보고요.
네. 음.
LH 사태는 명명백백하게 털고 가지 않으면 계속 여당에게 부담입니다. 이거는. 피해서는 안 된다고 봐요. 그래서 특검 관련 LH 사태 관련된 특검이든 조사는 이거는 어, 더 민주당이 더 선제적으로 저는 해야 된다고 봐요.
네.
뭐 국민의힘과 협상을 통해 그건 뭐 별 문제가 없을 거라고 저는 보고, 백신 관련 청문회는 이거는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음. 네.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백신 관련해서 어, 정부의 어떤 실정, 정부의 무능 이런 부분들을 부각시키려는 의도가 좀 저는 있다고 봐요, 개인적으로.
네.
왜냐하면 백신 관련해서도 전문가들은 그렇게 다른 의견을 내지 않고 있습니다. 이게 뭐 정치의 영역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네.
백신이 어떻게 정치의 영역이 될 수 있겠습니까? 전문가들이 지금 현재 우리나라 백신 접종 잘 되고 있고 아스트라제네카 문제도 물론 뭐 혈전 관련해서 유럽에서 약간의 이제 연관성에 대해서 인정하는 부분이 있긴 했으면 이 부분도 지금 논의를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걸 정치 영역으로 가져오면 저는 이게 전혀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음.
정치권을 자꾸 왈가왈부하고 위험하다고 자꾸 얘기, 안전성 문제 얘기하면요, 백신 안 맞습니다.
음.
그게 국민을 위해서 뭐가 좋은지 저는 모르겠어요, 저는.
네.
그래서 전문가들이 하는 얘기가 있어요. 백신이나 방역 관련은 전문가에게 맡겨라. 정치권이 끼어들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저는 이 청, 이런 뭐 청문회 하자고 뭐 여당은, 야당은 지금 이런 분위기 여세를 몰아서 대선 내까지 유리한 환경을, 정치적 환경을 만들려고 그렇게 주장하시는가 본데, 제가 볼 때는 민주당 입장을 받을 가능성이 낮다고 봐요, 이거는. 그리고 지금의 국회 그 구성으로 봐도 민주당이 동의하지 않으면 청문회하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정치적인 어떤 그 목적 달성을 위해서 그렇게 주장을 할 수 있지만 백신 청문회는 도리어 우리 국민의 어떤 방역이나 백신 관련해서 부, 어떤 부정적인 이미지를 만들어낼 수도 있고 정치 쟁점화되는 순간이요.
음.
이게 엄청나게 방역을 어렵게 만드는 요소가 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어.
전문가들이 문제를 제기하면 거기에는 귀담아 드려야 되겠지만 백신 관련해서는 정치는 좀 한 발 물러서서 있었으면 좋겠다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어, 그러니까 코로나 방역을 좀 선점하기 위해서 국민의힘이 백신 국조라는 명제를 꺼내 들었는데 이거는 정치 쟁점화보다는 지금은 하루빨리 백신을 모두가 다 접종하는 게 맞기 때문에 이건 조금 옳지 못하다고 보시는 거군요.
예. 그럼요. 예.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요. 그리고 이걸 정치 영역이 자꾸 이 문제를 얘기하면요, 국민들이 불안해요.
알겠습니다. 네네.
그리고 정치인들 같은 경우에 본인들의 정치 환경에 유리한 쪽으로 발언하고 그렇게 이제 여론을 유도하려고 하는 의도를 가지고 질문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네.
그것은 절대 방역에 도움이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음, 김종인 비대위원장은 물러났죠. 주호영 대표 권한대행이 당의 상임고문 자리를 제의했는데 이것도 고사한 건데 어떻게 될까요?
네, 그랬죠. 저는 김종인 비대위원장은 전임 비대위원장이죠. 어, 대선 때 역할을 할 걸로 보여요. 근데 지금 당장은 국민의힘에서 일단 좀 한 발 떨어져 있는 것이 좋다고 판단하신 것 같아요.
아, 네. 어.
그리고 이제 상임 고문이라고 하는 것이 실제 권한은 별로 없으면서 이름만 올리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사실.
네.
근데 그걸 올려놓는다고 해서 본인한테 무슨 도움이 되겠습니까?
음, 네.
그러니까 정치적으로 보면요, 일단 국민의힘을 나와서 다음 대선에 야권에서 당선 가능한, 당선 가능한 사람을 지지하고 또 함께해서 킹메이커 역할을 또 하려는 의도가 있다고 저는 봐요.
음.
그렇다고 하면 국민의힘 안에 있는 것이 본인한테 도움이 안 돼요. 지금 현재 이렇게 성과를 내고 떠나는 것이 본인의 가치가 계속 유지될 수 있거든요.
음.
근데 만약에 본인이 국민의힘에 계속 남아있다고 하면 이제 앞으로 이제 보세요. 안철수 대표와의 합당 문제, 윤석열 전 총장, 총장과의 어떤 관계를 맺을지 이런 문제 때문에 계파 싸움이나 또 당대표 선거 앞두고도 계파 간의 갈등이 일어날 가능성이 저는 충분히 있다고 봐요.
네.
이런 상황에서 본인이 당에 남아있는 것이 별 도움이 안 된다고 판단했을 거예요. 그래서 차라리 나와 있다가 국민의힘이나 이런 합당이나 합종연횡, 우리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는데요. 요 과정에서 어, 극적인 역할을 하면서 들어가는 방향 또는 주도적 역할을 하는 그런 모습으로 가야 대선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이미지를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어, 다 고사한 게 아닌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어, 그러면 차기 대선에서 윤석열 전 검찰총장의 킹메이커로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이 나설 것이다. 이렇게 보시나요?
저는 그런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
음, 네.
현재로서는. 물론 한 가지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윤석열 전 총장의 지지율이 계속 간다는 전제 조건이에요.
네.
윤석열 전 총장은 아직까지 검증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안 됐거든요. 그래서 이 검증 과정에서 어떤 정치인으로 이제 발을 내딛기 시작하면 여러 가지 검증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 과정에서 지지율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관망할 겁니다. 그러나 어, 뭐 머지않은 미래에 저는 윤석열 전 총장을 만날 거라는 생각은 드는데요. 현재로서 윤석열 전 총장이 가장 지지율이 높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지지율이 계속 유지해서 윤석열 전 총장이 가장 지지율이 높다고 하면 킹메이커 역할을 저는 충분히 할 거다.
네.
그렇게 보여집니다.
어, 어, 지지율이 높다면이라는 전제를 좀 깔았는데 윤석열 전 검찰총장 지지율이 최근에 차기 대권 적합도 조사를 보면 많이 떨어졌어요.
음, 예. 음. 야, 떨어졌죠.
네.
예.
그리고 이재명 지사가 일 위로 올라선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왜냐하면 일단 윤석열 전 총장 같은 경우에는 아직 검증이 안 됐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정치인으로서는 아직 본격적인 활동을 안 했어요. 전직 총장으로서의 문제. 근데 처음에 그럼 지지율이 왜 높았냐? 전직 총장이 어, 정권과 각을 세우고 마치 그 부정, 정의 대 부정의의 정의의 편에서 가장 어, 올곧은 검사라는 이미지를 가지고 박차고 나왔잖아요, 자리를. 그러니까 이제 그게 일명 컨벤션 효과라고 저는 보거든요.
네.
그 이벤트가 주는 영향력, 그런 부분들이 결국 지지율을 끌어올렸던 거예요.
음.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게 시간이 지나가면서 언론의 노출도가 낮아지잖아요. 본인이 정치 행보를 본격적으로 하지 않는 상태에서 언론 노출, 노출도도 낮아지죠. 정치인으로서 뭐 행보를 별, 본격적으로 안 했죠. 그러다 보니까 지지율이 계속 유지되기가 어려운 상황이 된 거죠. 그리고 이번에 오세훈이나 안철수 이 두 분이 선거에 나오면서 그분들에게 이목도가 집중이 됐고, 이러면서 다른 이 보수 진영이나 중도 진영에서 윤석열 전 총장을 유일한 대안으로 생각했던 분들이 생각이 약간씩 저는 바뀌어졌다고 생각해요.
네. 음. 음.
그런 차원에서 본다고 하면 그 대신 이제 이재명 지사 같은 경우는 아주 오랫동안 정치를 해왔고 계속 그 사람들의 관심의 대상에 포함돼 있고요.
네.
또 검증 같은 경우도 이재명 전 지사는 여러 이 검증을 거쳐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재명 지사의 지지는 계속 갈 수밖에 없는 구조다. 중요한 건 윤 전 총장이 정치인으로서의 검증을 잘 통과해서 이재명 지사와 같은 공고한 지지율을 가지려면 일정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제 말은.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런 거죠. 검증이 아직 안 됐고 확실히 정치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거나 정, 정말 국정을 수행할 만큼 다양한 정보와 지식을 갖고 있는지 하는 부분들에 대한 검증이 아직 완벽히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은 question mark라는 거죠. 그래서 이미지로 그냥 현재는 그 지지율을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저는 진폭이 클 거라고 보고요. 검증 과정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냐에 따라서 영향을 받을 거라고요. 오늘도 뉴스에 보면 그 윤 총, 윤 전 총장 장모 관련해서 어, 뭐 세금을 계속 내지 않은 뭐 이런 얘기가 또 보도가 됐지 않습니까?
네.
또 수사도 진행되고 있고 이런 부분들이 어떤 영향을 미칠지 좀 지켜봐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어, 알겠습니다. 오세훈 신임 서울시장은 이제 시장으로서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근데 취임을 계기로 서울시 부시장 세 명이 모두 사의를 표명했는데 앞으로 어떤 변화 좀 예상해 볼 수 있을까요?
예, 일단 뭐 부시장들은 다 정무직이기 때문에 뭐 일, 일반적으로 보통 시장이 바뀌면 다 사임을 합니다.
네.
그래서 그리고 저는 이제 부시장뿐만 아니라 일 급, 이 급 이런 이제 고위급 공직자들도 사의를 하거나 사의를 표명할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보고요.
네.
그뿐만 아니라 그 뭐 예하의 사업소라든지 그다음에 기관들이 많아요. 거기에 있는 분들도 다 교체될 가능성이 높다고 저는 보는데 본인의 색깔로 바꿀 거라고 저는 보고요.
음. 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변수는 안철수 대표와 그 연합정부, 그러니까 지방정부죠. 연합 서울시를 만들겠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치인 출신들이나 안철수 대표가 추천하는 분들이 서울시의 행정 일정 부분, 일부분을 담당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이제 문제는 이게 일 년이잖아요. 일단, 일단 현재로서는 뭐 일 년 후에 다시 선거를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많은 변화를 추구하기 좀 어렵지 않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오세훈 후보, 오세훈 시장이죠. 오세훈 시장 입장에서는 눈에 띄는, 그러니까 사람들의 머리에 각인될 수 있는 몇 가지 중요한 사안들을 추진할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그래야 본인이 다음 내년 이제 선거에서 다시 당선이 될 수 있지 않겠어요? 재선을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그런 상황이라고 아마 아, 많은 걸 하진 않을 거고요. 정말 그 이미지로 강하게 남길 수 있는, 어, 뭐 예컨대, 어, 여성 권익 보호 이런 부분이라든지요. 이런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하지 않을까. 그래서 본인의 이미지를 강하게 남겨서 내년 이제 다시 지방자치단체장 선거에서 다시 서울시를 맡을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전략으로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어. 근데 서울시의회 의석 분포가 백아홉 명 가운데 백일 명이 더불어민주당 소속이잖아요.
그렇죠. 네, 맞아요.
어, 의회를 거쳐야 하는 영역이 많아서 식물시장이 될 수 있다 이런 주장도 있는데 이건 어떻게 보세요?
아니, 그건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laughs> 네네.
물론 본인이 하려는 건 마음껏, 마음대로 할 수는 없죠.
음.
왜냐하면 견제를 하는 거니까.
네.
그러니까 의회가 하는 거는 사실 이제 현안이 있을 때 질의하고, 그다음에 예산이 중요하잖아요. 어떤 예산을 집행하는 과정에서 의회가 반드시 동의를 해야 되니까 돈이 많이 들어가는 건 할 수 없을 거라고 저도 봐요.
네. 네.
그러나 시장이 할 수 있는 영역도 저는 많다고 보거든요.
음, 알겠습니다.
특히 뭐 그 내부적으로 변화를 시도할 수 있는 부분은 저는 많다고 보고, 그러나 견제는 분명히 받을 겁니다.
음, 네.
그리고 민주당 의원들도 제가 볼 때는 합리적인 일을 하는데 반대를 할 수는 없어요.
음.
그거는 저는 불가능하다고 보고요.
네.
왜냐하면 시민들이 보고 있는데 정말 타당한 어떤 일을 하겠다고 하는 걸 못하게는 저는 안, 안 된다고 봐요. 다만 이제 예를 들면 그 강남 지역을 중점적으로 해서 어떤 뭐 제도를 바꾼다거나 어 이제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은 저는 어느 정도 갈등이 있을 거라고 봐요. 그러니까 민주당의 어떤 정책과 반대되는 일을 해, 해, 할, 할 때, 그런 일을 시행할 때는 민주당 의원들의 반대를 받을 수 있지만 뭐 아예 식물 식장이 된다, 그럴 가능성은 저는 없다고 보고요.
음.
시장이 또 나름대로 할 수 있는 영역도 많이 있어요. 의회의 동의를 받지 않고도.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의 변화가 추구할 거고, 갈등을 제가 볼 때는 오세훈 시장이 그렇게 갈등을 많이 유발할 거라고 보지도 않습니다. 제가 아까 일 년이란 말씀을 드린 것도 그런 의미예요. 이게 갈등을 유발시켜가지고 본인한테 도움이 된다고 판단 안 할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네.
그래서 아마도 어, 가능한 한 협치하는 모습을 양쪽 다 보이려고 노력하지 않겠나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듣죠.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최진봉의 시사포커스, 성공회대 최진봉 교수였습니다.